그렇죠? 여러분 그런 거 많이 느끼실 거고, 뭐 저도 부담되고 얘기하는 것도 부담이 되기도 해요. 그런데 잘 보시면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부담을 갖는 것을 의미해요. 저는 여러분에게 부담 갖지 말라, 예수 신앙생활 하면서 부담 갖지 말라 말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부담됩니다. 그게 솔직한 겁니다. 부담됩니다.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부담을 갖고 짐을 갖는 거예요. 그런데 부담이 되지만 그 부담 가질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가지면서도 가는 겁니다. 내가 가진 복이 부담을 가지면서도 갖고 있어야 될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치를 모르면 가지고 있지 않죠. 제가 금요기도 때에도 얘기를 했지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다 못 들으셨겠죠? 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지시할 땅으로 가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저 땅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그러면서 계속 앉아 있어요. 왜 그러게요? 저 땅보다 이 땅이, 저 땅이 이 땅보다 더 좋다라는 생각과 확신이 안 드는 거예요. 여기 있는 것도 좋은데 저 땅에 있는 것을 보지도 않았고 그냥 말만 듣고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저 땅에 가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신과 거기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내가 지금 있는 것을 놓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요, 정말 이것이 가치가 있는가를 확신하지 못하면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일단 느끼기 전에 여러분 먼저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부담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가져도 됩니다. 부담이 될 겁니다. 그러나 부담 가질 가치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위기는요, 그가 자기 생각으로 움직이면서 시작이 돼요. 부르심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부터는 그냥 세상 사람이 하듯이 그렇게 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자, 그러니까 문제가 어떻게 터집니까? 기근이 있어서 와요. 피해요. 피해가는데 피해가면서 사실은 더 큰 걱정거리가 생기는 거예요. 이집트로 내려가면서 뭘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가족의 문제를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고대 사회에는 힘으로 뭐 모든 걸 다 뺏을 수 있는 상황이죠. 법보다 주먹이 가까운 시기고 힘으로 모든 걸 제압할 수 있고, 특별히 어, 이런 힘 있는, 대부분 남자죠. 힘 있는 남자들, 영웅들이 많은 여자를 거느리는 것이 자기의 힘의 그런 상징들이었죠. 그러니까 왕이나 높은 사람이나 귀족들은 가장 그 당시에 아름답고 미모가 뛰어난 여자들을 소유합니다. 여자들이 이럴 때 너무 귀, 기분 나쁘고 그런 얘기지만, 왜냐하면 그것 자체가 내가 힘이 있다라고 하는 증거니까 이제 그랬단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부인이 너무 이쁜 거예요. 아브라함의 부인이 사래가 너무 이쁘대요. 아리따운 여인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이제 남편이 어, 착각해가지고 그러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자기만 이뻐 보여요. 근데 이제 여기 보니까 그렇지 않은 걸로 보이죠. 객관적으로 애굽에서 봤을 때도 이쁜 여자다. 나이가 대충 추정하건대 육십이 넘었는데 아리답다. 이게 이제 지금 우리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뭐 피부 관리를 극도로 잘했든지, 예, 그쪽 사해바다에서 나오는 뭐 이런 화장품을 발랐든지, 아니면 이제 또 하나 보는 것은 당시 노화 속도가 많이 느렸을 것이다. 오래 살았으니까, 이백 살 정도까지 살았으니까 노화 속도가 늘어지면서 어, 여전히 아름다운 미모를 유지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봐요. 어쨌든 어쨌든 이뻤어요. 예, 굉장히 이쁘고 아려, 아름다웠다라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제 아브라함이 내려가면서 분명히 뺏길 텐데 내가 힘이 없으니까 이것도 참 답답하죠. 그러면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묘책을 세웁니다. 묘책이라고 내놓습니다. 그게 뭐예요? 사라에게 자신이 아브라, 어, 자기가 아브라함의 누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라는 거죠. 내가 아브라함의 누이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너도 살고 나도 살고 그래야 같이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그렇게 묘책을 세웠어요. 지금 아브라함의 이 말이 거짓말인가요? 사실인가요? 잘 보시면 사실이에요. 아브라함하고 사촌 누이가 아닙니다. 사라하고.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사촌끼리 결혼하는 것이 이제 흔한 일이었기 때문에 지금이야 이제 우리가 촌수 따지고 막 이런 거죠. 뭐 이제 그렇지 않았죠. 부족 사회니까. 그냥 아브라함이 이 말이 완전한 거짓말은 아니에요. 누이가 맞죠. 사촌 누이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뭘 얘기하고 있죠? 그게 사실일지는 모르지만 진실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 말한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은 이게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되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내라는 사실을 만약에 얘기했다가 내 부인이라는 사실을 말했다가는 부인을 뺐, 뺐고 부인을 뺏으려고 하니까 남편을 죽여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의 목숨이 위태롭고 자신에게 해가 되니까 그것을 비껴가려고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거짓말은 아니지만 거짓말한 건 아니야 라고 위안은 삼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을 말한 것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진실을 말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이거 보시면 믿는 자들이 믿음이 약해지고 믿음으로 행동하지 않게 되면 이렇게 돼요. 이게 얼마나 애매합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믿는 것도 아니야. 이 교회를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런 모습으로 애매한 모습이 돼요. 이게 사실은요, 믿는 자들에게 제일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제가 오늘 그 제목을 굴욕과 영광 사이 이렇게 얘기했죠. 이 영광을 빼앗겨버리면 믿는 자들이 얼마나 굴욕적인지 아세요? 아브라함의 굴욕이에요, 사실 이 주제는. 자, 보세요. 그렇게 묘책을 세웠어요. 자기 딴에는 생각을 하고 묘책을 세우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계획 세우고 살궁리를 했는데 우려하던 일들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죠. 생길 수 있는 곳, 생기는 곳으로 가니까 생기는 거예요. 그곳에 가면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 간 거죠. 아내를 뺏깁니다. 이집트 파라오는 아내를 뺏었다고 생각 안 해요. 사촌 누이니까 데려온 거죠. 그 사촌 누이니까 거기 형제들에게 또 이렇게 후한 재산도 주고 그랬어요. 아내를 뺏겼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약속받았습니다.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근데 말씀하셨는데 그 당사자 아내를 뺏긴 거예요. 민족의 대가 끊길 위기에 놓인 거죠. 하나님의 약속도 물거품이 될 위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위태로운 거예요, 사실은. 그런 상황이죠. 자, 믿는 자가 진실을 잃어버린 삶을 살면요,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잠시 자신의 진실과 진리와 어, 맞닿아 있지 않고 그것을 잠시, 잠깐, 살짝 외면했는데 그 외면한 것이 자기 자신을 사실은 모든 걸 잃게 만들어버렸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하고 불쌍해집니까? 사실 너무나도 초라하고 불쌍한 모습인 거죠. 아내를 아내라고 말하지도 못해요. 그리고 가서 뺏겨요. 뺏겨도 말 못해요. 빼앗긴 대가로 재산을 받아요. 재산을 받아들고 집에 돌아온 아브라함. 이거 어떨까요? 집에 부인은 없고 먹을 것과 금은보화는 있어. 그 좋을까요? 이제 이게 좋으면 진짜 이거는 뭐 할 말 다 했죠. 이게 어떤 마음이겠어요? 믿음이 연약해져서 시작된 길의 끝은 초라해요. 재산이 있는지 모르고 다른 사람이 볼 땐 부럽다고 할지 모르지만 아내 뺏기고 얻은 거예요. 속이려고 했다가 자기가 완전히 속은 거죠. 그런 모습에 이런 비참한 굴욕적인 모습에 처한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집트의 궁에 큰 재앙이 일어납니다. 그 재앙이 어떤 재앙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뒤에 보면은 예상할 수는 있지만 재앙이 일어납니다. 뭐 이렇게 그 어, 하여튼 뭐 병이 생겼거나 어떤 일들이 일어났겠죠. 이유 모를 어려움들이 생기니까 바로 궁 안에 이제 발칵 뒤집힌 거죠. 다 뒤집혀가지고 이제 거기는 묘, 그 모사들, 주술가들 막 불러놓고 도대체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냐? 무슨 일이 있는 거냐? 무슨 어, 악한 것이 있길래 이러냐? 막 이러다가 이제 캐냅니다. 그래서 알게 된 게 뭐예요?
이 여자 때문이라는 걸 안 거죠. 그리고 알아보니까 이 여자가 아브라함의 사촌 누이이긴 하지만 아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 이게 문제구나 라는 걸 알죠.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즉각 부르죠. 부르고 나서 파라오가 뭐라고 합니까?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죠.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왜 사실대로 말하지 않았느냐? 이 앞에서 저 사실대로 말했는데요. 이럴 수 있어요? 그러면서 바로가 진실을 얘기하죠. 빨리 네 아내 데리고 가라. 사촌 누이 아니잖아. 네 아내잖아. 얘기하죠. 상대방에게 진실을 듣는 겁니다. 왜 내게 그렇게 했냐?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다고 넌 나한테 이렇게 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집트 이 파라오는 본의 아니게 아브라함에게 해를 가한 꼴이 되었죠. 예. 이집트 왕이 본의 아니게 저주한 꼴이 된 겁니다. 이 아브라함을. 성경에 뭐라고 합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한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집트의 파라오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아브라함에게 해를 끼친 것으로 인해서 재앙을 좀 받은 겁니다. 그래서 파라오가 엄청 놀란 거죠. 빨리 데리고 가라. 빨리 데리고 가. 이렇게 된 거죠. 이런 사실이 일어났을 때 사실 진짜 놀란 사람은 누굴까요? 아브라함이죠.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된 거죠. 아주 깜짝 놀랐을 겁니다. 아주 그냥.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 어떤 영향을 끼치는 존재인지, 내가 누구인지, 내 상황에 따라서 내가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에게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지나가는 말로 좀 안 좋은 얘기를 했는데 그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를 하지 않았더니, 내가 저 사람을 복을 줘야 되는 사람인데 복을 주지 않았더니만 생긴 일들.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 아세요? 지금 아브라함은 그걸 알게 된 거죠. 깜짝 놀란 거죠. 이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송하겠어요? 아내 보기도 민망하고 집에 같이 돌아오면서 어땠을까요? 무슨 말을 했을까요? 이집트 궁 좋드냐? 뭐 이런 얘기 했까요? 했을까요? 너무 부끄럽고 할 말 없고 정말 쥐구멍이라도 들어가서 숨고 싶은, 그랬을 겁니다. 축복해야 되는 본분을 가진 자가 그 본분을 잃어버리면요, 세상도 불행해지고 본인도 불행해집니다.
아브라함은 복을 나눠줘야 될 사람인데 복을 얻으려고 내려갔어요, 이집트에. 그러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복을 나눠줘야 될 사람인데 복을 얻는다는 게 말이 돼요? 우리는요, 저와 여러분은 복을 가지고 복을 나눠줄 자로서의 품위가 있는 자들이에요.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당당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걸 놓치면 세상에서 부끄럽게 살아가요. 세상에서 복을 얻으려고 가니까 사람 눈치 보고 마음 조마조마하고 전전긍긍하고, 내가 복을 줘야 될 사람인데 저 사람에게 내가 눈치 보는 거죠. 저 사람은 복음을 모르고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고 복이 무엇인지 알고 있고 진리가 뭔지 아는데 이상하게 나는 저 사람 눈치를 보고 저 사람한테 비위를 맞춘다고 하고 하면서 내가 움츠려들고 줄어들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복을 나눠주는 자들입니다. 복을 가지고 있고 복을 우리를 통해서 그가 얻어야 되는 것이죠. 이 당당함이 있단 말이죠. 이건 교만함하고는 다르죠. 이 당당함과 품위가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준 약속을 다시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은요, 복이 시작되어 모든 민족의 복이 퍼져나가야 되는 자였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은 복의 시작입니다. 시작. 시작이지 끝이 아니에요. 우리는요, 복을 받아서 복이 시작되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멈추지 않고 퍼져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의 성격입니다. 복 너만 받아, 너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면 안 돼? 이게 아니에요. 너한테 줬으니 이 복을 나눠주라는 거죠. 복은 그만큼 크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복은 우리를 넘쳐나요. 우리에게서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걸 내가 움켜쥐고 가지고 있으면 썩습니다. 제가 만나 얘기도 하는데 만나가 어때요? 만나는 날마다 날마다 내가 먹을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 민족에게, 우리 땅에게 준 거예요. 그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하나님 만나를 주시